Y2K, Year Thousand Problem, 2000년 문제를 뜻한다. 가장 유명한 컴퓨터 버그이자 전 세계적 위기를 잘 극복한 사례이지만 일반 대중에게는 20세기 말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떡밥 정도로 취급받는 사건이다. 지금 보면 이 무슨 허무맹랑한 이야기인가 싶을 수 있지만 그 당시에 2000년이라는 연도는 인류가 정보화 시대가 된 이후 처음으로 겪는 새로운 천년기였기에 종말론 말고도 정말 다양한 상상력이 발휘되는 시기였다. 컴퓨터의 날짜 표기 방식은 일반적으로 MM, DD, YY로 표기된다. M은 month, D는 day, Y는 year인데 이는 미국 등지에서 흔히 쓰이는 방식이다. 그런데 구형 컴퓨터에서는 1988년 5월 26일이라 하면 연도에서 앞에 두 자리를 잘라버리고 05, 26, 88 같은 식으로 저장하는데 이 저장 방식이 문제였다. 이것은 1970년대 이전의 컴퓨터들은 속도가 느리고 저장 장치의 용량이 매우 작았기 때문에 정보량을 아끼기 위해 연도를 4바이트가 아닌 2바이트만 할당해 처리했기 때문이었다. 문제는 이렇게 하면 1900년과 2000년의 뒷자리가 똑같이 00이므로 구분되지 않아 컴퓨터가 오작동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1990년대 말에는 이미 컴퓨터가 사람들의 생활 속에 깊숙이 파고든 뒤였고 컴퓨터가 통제하는 주요 시설이나 장비들이 엄청나게 많았으므로 이것이 오작동할 수 있다는 우려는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2000년이 되면 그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다는 것에서 논란이 일게 되었다. 여기에 괴담에 가까운 정도의 우려가 나오기도 했다. 전 세계의 금융망, 의료정보 시스템, 전력 시스템, 도시가스 시스템, 상하수도 시스템이 정지한다든가 원자력 발전소의 컴퓨터가 오작동하여 발전소가 고장나서 방사능이 누출된다던가 자동항법 장치와 위성관제 및 통신이 마비되어 날아가던 비행기가 추락한다던가 핵미사일 제어 컴퓨터가 오류를 일으켜 핵미사일이 발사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에 전 세계의 정부 및 IT 업계엔 비상사태가 일어났다. 당시 전 세계적으로 이 문제를 세기말적인 분위기와 엮으면서 호들갑을 상당히 많이 떨었다. 1999년에 주요 방송사 메인 뉴스에는 매주 빠지지 않는 단골 소재였고 전산 관련 문제만 터지면 Y2K와 엮기도 했다. 이 사건을 대비하기 위해 집에 라면이나 생수 등을 준비해놓고 현금을 미리 뽑아놓으라는 등의 설레발을 정규 뉴스 시간에 떨기도 했다. 이 때문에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등이 생수나 라면 사재기 등으로 IMF로 신음하던 유통업계에 간만에 호재로 작용했다. 이에 유통업체에서 아예 Y2K 재난대비 용품 세트를 제작해 파는 등 공포심 마케팅을 펼쳐 쏠쏠한 재미를 보기도 했다. Y2K로 인해 항공기가 추락할지도 모른다는 루머 때문에 연말연시 항공편 예약률이 급감하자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건설교통부 장관과 대한항공, 아시아나 항공사장이 2000년 첫 항공편에 탑승하는 퍼포먼스를 벌이기도 했다. 다만 막상 때가 되어 2000년이 오자 별 문제는 없었다. 지방에서 100년치 요금이 발급된 사례가 나오거나 한국의 어느 동사무소에서 컴퓨터가 1900년이라고 공문을 잘못 작성하는 등 제대로 오류를 수정하지 못한 사례 정도가 있다. 동네 의원의 연령별 진료가 연령 인식 에러로 마비됐고 비디오 대여점의 연체료 문제가 보고되기도 했다. Y2K가 별일 없이 넘어간 덕분에 당시에 그렇게 호들갑을 떨 필요가 있었나 하는 말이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다 고쳤으니 별일 없이 넘어간 것이다. 당시 각국 정부와 기업이 Y2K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출한 비용이 3천억 달러에 이른다. Y2K 문제가 일반인에게까지 알려진 결정적인 방아쇠가 파멸과 멸망 등을 가지고 겁을 주는 충격 발언들이었다는 점 때문에 2000년대를 넘어간 이후 일반인들이 과장에 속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거의 40년 전부터 현실적인 분석과 지적이 계속되고 있었다. 오히려 확산된 패닉 때문에 정부와 기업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버그 수정 작업에 박차를 가했으며 덕분에 대부분의 버그들이 문제없이 해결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말하자면 일반 시민들의 여론은 정부와 기업을 각성시키는 역할을 담당했다고 볼 수 있겠다.